안녕하세요, 잡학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요번에 다시 한번 첩보 소식이 네 번째, 네 번째 첩보 소식이 떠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솔직히 좀 의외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았고 조금 알 것도 같고 이미 예상을 했던 부분이지만 조금 충격적인 내용이 포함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첩보 소식을 보면서 우리가 업데이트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어떻게 준비를 해야 손해를 보지 않을지에 대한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늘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정답이 아니고 오피셜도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재미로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요. 절대 이 영상을 맹신하거나 믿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뜬 첩보 소식을 보면서 어떤 첩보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오, 시작은 항상 행성이야. 어, 프록시마? 어? 뭔데 커디? 아! 오, 좀 독특합니다. 뭔가 새로운 게 보여지고 우리가 모두가 예상을 했었던 프록시마에 대한 내용이긴 한데 뭔가 다른 영상보다는 좀 다른 느낌이었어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요번에 첩보 소식의 주인공은 프록시마 미드나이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 조금 달라 보이는 부분도 있고요. 거기에다가 좀 컷인이 있습니다. 컷인이 있다라는 건 아마 각성 또는 삼 티어 둘 중 하나일 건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의구심이 굉장히 많이 품어져 나왔었어요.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자세히 봤는데 일단은 공지사항에 이런 글이 써 있었습니다. 그녀가 어떤 힘을 갖게 되었는지 힌트를 남겨놓았으니 확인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이것도 지난번 영상과 똑같이, 지난번 공지와 똑같이 그냥 썰만 푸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런데 조금 자세하게 보다 보니까 독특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이 영상을 보고 요런 컷인들, 요런 컷인들에 의해서 삼 티어인가 각성인가 좀 아리까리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삼 티어 같은 경우에도 컷인이 있고 각성 스킬 또는 이제 뭐 각성 승급 장면 뭐 이런 데에서 보면은 각, 다 개개인적인 컷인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각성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첫 번째 의심이 들었던 건 이 부분이었어요. 이 컷인 부분을 보시면 살짝 지나가면 여기 상대편이 맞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때리는 거라면은 각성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삼각성이라고 해서 여러 명들이 같이 나와서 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각성, 각성 승급 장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누군가가 맞는 장면, 히트 모션 같은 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것은 아마 티어 쓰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그래도 프록시마가 왜 티어 쓰리지? 라는 생각이 좀 갖고 있었거든요. 무조건 확신은 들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걸 보면서 알 수 있었습니다. 바로 다른 것과 다르게 요런, 요런 개인적인 일러스트가 나왔을 때를 좀 유심히 봤는데 요거 좀 독특한 게 있더라고요. 바로 요 부분.
이상하게 다른 영상 같은 경우에는 요런 게 없었는데 프록시마만 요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하게 보게, 보게 되면 바로 이렇게 티어 쓰리라는 힌트가 살짝 보이게 됩니다. 다들 똑같이 빛을 내고 지나가는데 얘만 한 짝대기만 이렇게 사선으로 그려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마 프록시마 미드나이트의 티어 쓰리를 의도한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설마 진짜 티어 쓰리 아니면 설레발인데. 다음은 마지막에 지나간 컷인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싶은데, 일단 힌트로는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콜버스 글레이브의 얼굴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위치가 유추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마른 몸, 아무래도 슬림한 몸은 아무래도 에보니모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보니모의 새로운 유니폼을 암시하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에보니모의 왼쪽 편 뭔가 좀 건장해 보이는, 약간 건장해 보인다고 하는데 이거는 누굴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전부 다 퍼즐을 맞춰봤는데 이런 그림이 나오더라고요. 전체적인 퍼즐을 다 맞춰보니까 이 몸뚱아리는 아무래도 슈퍼자이언트의 몸뚱아리인 것 같습니다. 어제 나왔던 첩보 소식의 그림을 보니까 이 몸뚱아리는 슈퍼자이언트와 흡사하고 거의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조합을 해보면은 위에서부터 컬 업시디언, 그리고 슈퍼자이언트, 그리고 프록시마 살짝 보이면서 그 밑으로는 에보니모, 그리고 콜버스 글레이브로 이어지는 그런 순서고, 콜버스 글레이브 뒤쪽에 있었던 거는 요번 영상으로 봤다시피 몸뚱아리는 나오지 않았지만 다리 부분이 프록시마랑 똑같다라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고로 여기 중간에는 뭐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가 될 수가 있어요. 콜버스 글레이브와 프록시마 사이에는 어떠한 캐릭터도 없다. 그리고 에보니모는 얼굴 안 나왔지만 에보니모로 추정되는 몸뚱아리가 있다. 그러면 콜버스 글레이브 왼쪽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렇다면은 에보니모 머리 바로 옆에는 슈퍼자이언트 몸통과 머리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는 확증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은 마지막 첩보일 수도 있는 내일, 내일이 아마 마지막 첩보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공지에선 이제 더 이상 전달할 내용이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런 공지가 없었기 때문에 컬 업시디언 오른쪽이나 위쪽으로 아마 타노스의 그림이 그려져 있거나 아마 아담 워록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타노스가 좀 더 무게가 실렸어요. 솔직히 프록시마 미드나이트에 대한 티어 쓰리에 대한 힌트가 없었으면 아담 워록에 대한 티어 쓰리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을 텐데, 요번에 프록시마 때문에 아담 워록이 티어 쓰리가 나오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래서 이대로 흘러가게 되면 어떤 각성이 나올지, 그리고 어떻게 티어 쓰리가 나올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티어 쓰리의 가장 대표적인 주자는 아무래도 여러분들도 아시고 저도 영상에서도 언급했다시피 티어 쓰리 일 차 후보 메인 업데이트의 티어 쓰리는 아무래도 프록시마 미드나이트가 차지할 것 같습니다. 뭐 추가 업데이트는 좀 기다려 봐야겠지만 추가 업데이트에서 정말 아담 워록이 나올지 아니면 헬라가 나올지 뭐 그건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우리가 행복회로 오지게 들었던 아담 워록의 개선을 기대했지만 메인 업데이트는 아무래도 프록시마 미드나이트가 일단은 삼 tier가 나올 것 같습니다. 추가 업데이트는 조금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 아담 워록에 대한 확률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고요. 거기다 이제 슈퍼자이언트 이제 새로운 유니폼도 나왔기 때문에 얘는 피브이피 활용도 그리고 그리고 월드보스 얼티밋이 나올지 아니면 뭐 그 이상 뭐 말도 안 되는 개소리긴 하지만 제가 말했지만 뭐 레전드 모드급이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도 했지만 그건 어디까지 뭐 망상이기 때문에 굳이 믿으실 필요는 없겠지만 슈퍼자이언트가 피브이피 쪽으로 좀 더 효율성이 있으려면은 아무래도 유니폼과 함께 각성 정도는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요. 왜냐면 슈퍼자이언트는 솔직히 리더 셔틀 외에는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거든요. 그래서 얘가 조금 더 효율성이 있어지려면 다른 애들보다 피브이피 효율이 좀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퀄 옵시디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얘는 몸만 봤을 때 그냥 캐릭터 모델링만 봤을 때 얘는 피브이피에서 한따까리 해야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에는 그렇게 쓰임이 없는데 좀 솔직히 좀 피브이피 쪽으로 좀 힘을 좀 많이 실어줄 수 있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각성이 꼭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좀 각성이 나오기에는 좀 확률이 좀 높은 편이 아닌가, 슈퍼자이언트보다는 조금 더 높은 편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콜버스 글레이브 같은 경우에서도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일단 프록시마 미드나잇 자기 아내가 이미 이제 삼 tier가 나오니 많이 하고 있는데 그나마 블랙오더 중에서 그나마 피브이피에서 활약했던 부활 메타에서 쓸 수 있었던 코르버스 글레이브가 좀 각성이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내가 삼 tier인데 본인이 각성이 안 나오면 좀 반찬이 좀 달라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콜버스 글레이브가 아무래도 블랙오더 중에서 가장 각성 중에 확률이 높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금 더 강하게 나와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에보니모인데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에보니모가 각성이 꼭 나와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유니폼에다가 버프를 지금 준 상태거든요. 모든 팀원 영웅 유니버설 타입에게 주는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상승, 유니버설 타입에게 받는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감소, 이런 식으로 유니폼에다가 지금 어, 인피니티 워 유니폼에다가 지금 버프를 준 상황이기 때문에 그나마 그나마 각성을 줘서라도 뭐 유니폼이 새로운 유니폼에는 유니버설 한정이라고 두지 않고 뭐 슈퍼빌런이나 슈퍼히어로 추가 데미지 이렇게 붙여줘서 버퍼로 쓸 수 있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요. 왜 그러냐면 각성 캐릭터가 많이 없고 버퍼 중에서도 삼 tier가 많이 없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뭐 보편적인 버퍼가 요새 각성이 잘 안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한정적인 버퍼라도 우리는 챙겨야 되는 부분이라서 레전드 모드를 깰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버프가 조금 있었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 유니폼에 이번 인피니티 워의 버프를 달고 나온 유니폼이 나왔다면은 다음 업데이트 때 나오는 유니폼은 조금 이거보다 조금 한계를 풀어준 뭐 속성별 아니면은 뭐 슈퍼 빌런별 아니면 히어로별 이런 식으로 버프를 주는 유니폼을 주고 나서 얘를 각성을 때리면 모두가 에보니모로 키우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내 주겠냐? 자, 오늘은 첩보 소식을 보면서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어디까지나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개소리이기 때문에 절대 믿으실 필요는 없고 그냥 여러분들과 재미를 위해서 그냥 첩보 소식을 보면서 한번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본 영상을 한번 만들어봤어요. 근데 전 좀 궁금합니다. 솔직히 이번 업데이트가 기대되시는 분들도 있고 기대가 전혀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아마 기대되는 부분은 블랙오더도 블랙오더겠지만 아마 다음 첩보에 있을 타노스 또는 아담 워록에 대한 내용이 정말 궁금하기 때문이겠죠. 근데 아담 워록에 대한 건 모르겠지만 분명 타노스의 업데이트는 진행되지 않을까 조금 많이 기대가 되고요. 아담 워록도 좀 기대가 되긴 하지만 솔직히 이번 메인에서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어, 팔콘 잠깐 들어가 있어. 어, 너 나오는 거 선 넘는 것 같아.